월미도 다녀온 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잘 들어주세요. 토요일 저녁 열 시 이후에 드라이브가 하고 싶다고 해서 같이 월미도로 갔습니다. 월미도 야경을 보러 갔고요. 도착했을 때는 시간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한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였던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월미도 같은 경우는 동인천 쪽에서 조금만 차를 타고 더 가시면은 도착할 수 있고요.
사람들이 정말 많이 있었습니다.
바로 바닷가가 보이는 곳이고, 또한 이곳에서는 월미도 바이킹부터 시작해서 놀이공원 등등이 정말 유명합니다. 횟집도 정말 많이 있었고, 한여름에 바닷가 보고 싶으실 때 훌쩍 가, 잠깐 떠나고 싶으실 때 월미도로 가는 거 추천드립니다. 월미도 같은 경우는 월미산을 중심으로 남북으로 긴 삼각형 모형을 이루었으나 지금은 간척이 되어서 육지가 된 인천 앞바다의 육계도입니다. 월미도는 면적이 영 점 칠 킬로미터 제곱미터밖에 되지 않는 작은 섬이었지만 제물포가 항구 역할을 제대로 하는데 큰 공헌을 하기도 했습니다. 인천 중구에 위치해 있는 거고요. 근처에는 인천 차이나타운부터 시작해서 월미도 바로 안쪽에는 월미 테마파크가 있고요. 월미도 문화의 거리, 월미 바다열차, 월미 바다역, 월미공원, 월미 전망대, 유람선 등등이 있습니다. 놀이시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월미 테마파크 같은 경우는 바이킹, 디스코 팡팡 등 다양한 놀이기구를 즐길 수 있고요. 월미 바다 열차는 모노레일을 타고 월미도의 아름다운 바다 풍경을 감상할 수도 있습니다. 월미도는 아니지만 차이나타운이 근처에 있고요. 바다 낚시 체험도 할 수 있고 월미도 일몰 감상도 할 수 있습니다. 인천 상륙작전 기념관, 월미공원 등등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월미도 관련해서 말씀드렸는데 위키백과 기준으로 더 디테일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아까 잠시 언급한 것처럼 지금은 간척되어 육지가 된 인천 앞바다의 섬입니다. 이름은 월미도고요. 월미산을 중심으로 남북으로 긴 삼각형 모형을 이루었으나 지금은 간척이 되었습니다. 간척이라는 거는 땅을 만들었다는 겁니다. 경기도가 아닌 인천광역시 중구 북성동 일가입니다. 바닷가 바로 앞쪽에 있는 거고요. 월미도는 면적이 영 점 칠 제곱킬로미터고요. 체감상 느꼈을 때 면적이 그리 크지 않으니 한번 산책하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또한 제물포가 항구 역할을 제대로 하는데 큰 공헌을 하기도 했고, 월미도가 제물포 앞에 딱 버티고 있어서 파도와 바람으로부터 제물포에 정박한 배들을 지켜주기도 했습니다. 병자호란 때 여진 기마병이 바람처럼 달려와 강화도로 피난하는 길을 막아버려 남한산성으로 피신해야 했던 경험을 바탕으로 조선이 천육백오십육 년 효종 칠 년 때 제이의 피난길을 개척할 때 기착지로서 월미도에 월미행궁이 지어지기도 했습니다.
월미도를 지나지 않고서는 인천항을 통해 서울로 갈 수 없었기 때문에 월미도는 개화기 때부터 한국 전쟁 때까지 외국 군대에게 점령되어 군사 요충지로 쓰이는 운명을 맞아야만 했습니다. 병인양요, 신미양요, 운요호 사건 때는 한양으로 들어가는 백기를 찾으러 인천에 접근한 이양선들이 입항 전 한 차례 머무르는 섬이기도 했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칠월 문화의 거리가 조성된 이래 인천 바닷가의 유명 관광지 중 하나로 떠올랐고요. 썰물 때도 갯벌이 드러나지 않아 언제나 바닷물을 볼 수 있습니다. 월미산의 둘레길이 조성되고 한국 전통정원, 전통문화체험관, 한국이민사박물관 등이 설립된 데다가 다양한 놀이동산까지 있고 월미도는 인천 명소의 위상을 되찾고 있습니다. 지명 유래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어을미도, 어을미도, 어미도, 제물도, 돌도, 월성, 돌미도 등으로 불렸고요. 서남쪽은 경사가 가파르고 북동쪽은 완만한 구릉이다. 흔히 달꼬리를 닮았다 하여 월미도로 알려져 있으나 실은 얼다의 얼과 물을 뜻하는 미가 합쳐진 거고요. 섬이라는 얼미도라는 이름이 붙었고 한자로 음차하면서 월미도가 되기도 했습니다. 역사 같은 경우는 조선 말까지는 효종 때 월미 행궁이 지어졌다는 승정원 일기 외에 역사에 등장하는 일이 거의 없었습니다. 월미도는 전혀 기록되지 않았으며 대동여지도에 와서야 월미라는 표기에 행궁이라는 부기가 붙어 나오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서해안과 남해안에서 서울로 오는 배는 반드시 월미도 서쪽 바다, 월미 해협을 거쳐가야 했기 때문에 월미도는 백제 때부터 고려 조선에 이르기까지 무역, 군사 요충지로 역할을 한 것으로 추측합니다. 조선 때는 인천 도호부 소속이었는데 천육백오십삼 년 효종 사 년에 영종진이 설치되면서 그에 편입되기도 했습니다. 월미도는 축제도 하고 있는데요. 섬의 생김새가 반달의 꼬리처럼 휘어져 있다고 하여 이름이 유래되었다는 인천 월미도에서 축제를 매년 하고 있습니다. 다양하게 있는데 월미도 불꽃 크루즈, 월미 개항장 야간 마켓, 그리고 월미공원 국화축제 등이 있습니다. 월미도 불꽃 크루즈 같은 경우는 매주 토요일 저녁 월미도 선착장에서 출발하며 선상 공연, 쓰리디 영상쇼, 그리고 피날레 불꽃 축제를 즐길 수 있습니다. 월미 개항장 야간 마켓은 유월 이십일부터 칠월 이십육일까지 매주 금요일과 토요일 월미도 차이나타운, 개항장, 신포동 등에서 열리고요. 월미공원 국화축제는 가을에 월미공원에서 열리는 축제이며 아름다운 국화를 감상하고 다양한 정원 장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월미 관광특구 불꽃축제는 가정의 달에 개최되고 음악에 맞춰 밤하늘을 수놓는 불꽃쇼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앞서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월미도 관련해 가지고 이것저것 소개해 드렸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오늘 월미도 주차를 한 다음에 거리를 한번 쭉 걸었다가 다시 돌아오니까 한 시간이 채 걸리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볼거리가 굉장히 많았고 주말 저녁에 갔는데 아이들과 같이 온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었습니다. 물론 연인들도 굉장히 많았고요. 주차 같은 경우는 당일 주차 삼천 원 정도 몇 시간 하실 수 있고 저 같은 경우는 공영주차장 이용했습니다. 월미도 소개해드렸습니다.